안녕. 그 뭐야. 나 뿌레이, 아니 흑프레이 줄 수 있을 만큼 모았어. 이거 조각. 그래서 흑프레이 해방시켜주고 다른 애들도 좀 있어서 해방시켜줄 거야. 우선은 조각 먼저. 그 이벤트 가위바위보 이벤트로 가오를 드디어 하나 줘서 한번 해볼게. 안 나올 것 같지만 아무튼 짠! 10번만 해봅시다. 노란 알, 그 다음에 짠! 빨간 거. 가오만 딱 쓸 수 있게 한 번만 딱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. 빨간 거 안 나올 것 같아. 지금 7번 할 수 있어. 짠! 빨간 거. 다음 짠! 포도알 5번 남았어요. 짠! 빨간 거. 과연 두근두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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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면 만족. 갑니다. 짠! 레이나 아네트 네락식스. 누구 줘야 되냐? 그냥 그나마 내가 쓰는 건 아네트니까 아네트 하나 주자. 반짝반짝! 매우 반짝반짝. 아네트. 자, 어차피 가오를 더럽게 안 주기 때문에 3번 마저 합니다. 짠! 노란 거. 짠! 헉, 미쳤다. 근데 가오가 없으니까 한 명 중에 하나일 거야. 갑니다. 짠! 반짝반짝! 누구 거냐? 뭐야, 이상한 머리 긴 거. 번쩍번쩍번쩍. 누구 거야? 세리야. 오. 이제 마지막. 짠! 포도알로 마무리합니다. 그럼 해방을 해줄게. 내가 어젠가? 판시 영혼석도 먹고, 그 다음에 또 누구 먹었지? 루시아스도 있더라고. 아무튼 맞네. 다 해방해줄게. 아, 흑프레이가 제일 목표니까 흑프레이 걸 먼저 만들어 놓고 한 번에 같이 해방을 하면 되잖아. 그치? 소울웨폰, 그 다음에 사제, 선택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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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사제, 흑프레이. 짜란, 번쩍번쩍.
오, 흑프레이. 천사의 절망, 로스메스타. 자, 이제 해방을 해줍시다. 갑니다. 판시로네부터 짠!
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, 영혼의 본질이다.
오, 빤시. 빤시의 영혼 무기는 커여운 단발머리 친구였어. 그 다음에 흑프레이. 짠!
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, 영혼의 본질이다.
어서 오세요. 절망의 늪으로.
그렇구만. 우리 흑프레이는 다 절망이야, 절망. 그 다음 아네뜨. 짠!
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, 영혼의 본질이다.
내 연구의 모든 것을 지금 이 순간에!
오, 아네트 귀여운데? 오, 적, 뭐야. 적 전체 받는 마법 피해가 30%래. 오, 좋은데? 이거 왜 있는 거지? 암튼 해방 에제키엘. 짠!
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, 영혼의 본질이다. 이걸 막으면 칭찬해주지.
오, 근데 에제키엘을 쓸 일이 있을까? 없을 것 같아. 세리아까지? 아, 루시아스까지 할 수 있을 건데? 우선 해방해봅니다. 짠!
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, 영혼의 본질이다.
오, 세리아 소울웨폰 좀 멋있게 생겼다. 시아는 없어. 여기까지, 루시아스까지 갑니다. 짠.
그것이 네 놈의 힘의 근원, 영혼의 본질이다.
오, 얘는 소웨가 별론 것 같아. 얘가 너무 못생기게 생겼어. 좀 디테일이 떨어지는 것 같아. 아닌가? 잠깐만, 나 근데 진짜 소웨 왜 이렇게 많아? 옆으로 다 줬는데? 거의? 몇 개야? 몇 개냐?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1개, 44개인데? 캐릭터 반 정도가 소울웨폰이 있단 소리야, 지금. 괜찮네. 좋아, 좋아. 흑브레이를 강화해줄까요? 이게 몇 강까지 쓰는 거죠? 1에서 9까지요. 많이 못 쓰겠는데? 파란색 별로 없어서. 9강까지 갈 수 있을까? 1강, 2강, 그 다음에 3강, 짠! 그 다음에 4강. 이거 9강 못하겠다, 모자라서. 좀 더 돌아야겠네. 중심가라도 돌아야 되나? 아우, 돈 쫄쫄 빨리는 거 보소. 갑시다, 5강. 짠! 6. 아, 내 돈이 없어지고 있어요. 7도 못 가네. 모자라네. 보라를 조금 쓰고 싶긴 한데 어떡하지? 보라를 조금만 쓸까? 조금만? 나 아깝긴 한데. 오, 이게 터진다고? 80%가 터진다고? 7. 짠! 8.
짠. 9, 여기까지 파란 구간이고, 10. 짠. 그 다음에 11. 짠. 이거 터졌어. 55%인데 터졌어. 짠. 11. 오, 운 좋으면은 끝까지 갈 수 있겠다. 12. 갑시다. 짠. 붙어랑. 안 붙었네. 자, 다시. 짠. 안 붙는데? 다시. 짠. 과연 두근두근. 여기 마이 구간이네. 다시. 짠. 13. 이거 여기까지만 해야겠다. 이거는 더하면은 모자랄 거야. 그래도 꽤 많이 했네. 노란 에테르 저번에 안 썼으면 정가 할 수 있는데 400개 날렸잖아 그때. 4번 터져갖고, 그치? 오, 쓸데없는 거 강화를 해놨는데 여기서? 로만이 이거 올려서 뭐 할 건데? 얘는 여기 올려서 뭐 할 건데요? 쓸데없는 거 했네. 뭐지? 여기 쓸데없는 게 많네. 암튼 우선 노란 알 모아서 제라 20강 해주고, 그 다음에 흑브레이 해주고. 암튼 멀고 먼 길이구먼. 그치?